끝까지 저항해주마. 걱정 말라고.
어림없다.
걱정 말라고. 끝까지 저항해주마.
어림없다. 드래곤
대연의 저승길 선물이라고.
풀 카운터.
<laughs> 저승길 선물이라고.
풀 카운터.
아!
풀 카운터. 어림없다.
나를 경외하라.
끝까지 저항해주마. 걱정 말라고.
달아오르는군요.
걱정 말라고. 닥쳐라.
베어내기.
저승길 선물이라고.
실례. 실례.
달아오르는군요.
아직 포기하기엔 일러요. 가!
걱정 말라고. 저승길 선물이라고. 결판을 내줘.
아직 포기하기엔 일러요. 가!
나는 절대 지지 않아. 걱정 말라고. 끝까지 저항해주마. <laughs> 저승길 선물이라고. 저승길 선물이라고. <laughs> 저승길 선물이라고. 나는 불사신이니까.